캠핑 식사준비 샵 일구일육. 이 제품에 대한 리뷰들을 종합해보면 스테이크의 품질과 맛에 대한 호평이 많이 나왔어요. 부드럽고 육즙 가득한 고기를 제공하며 시즈닝이 이미 되어 있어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손꼽혔어요. 또한 냉장 상태로 제공되어 신선도가 뛰어나며 일상 속에서 손쉽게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특히 가성비가 좋아서 가족 식사나 손님 접대용으로 좋은 선택이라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요리 경험이 없는 분들도 쉽게 익힐 수 있고 레스토랑에서 먹는 스테이크와 비교해도 만족스러운 맛을 선사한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 같아요. 도드람 한돈 삼겹살 오백 그램, 목심 오백 그램, 반반팩 구이용은 고기를 좋아하는 우리 가족에게 완벽한 선택이었어요. 삼겹살과 목심을 한 번에 먹을 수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고기의 신선도와 풍미는 기대 이상이었어요. 특히 삼겹살의 비계와 살코기의 조화가 일품이라 맛있게 구워 먹을 수 있었어요. 도드람 한돈의 풍부한 육질과 선호하는 부위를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편리함으로 매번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가정에서 손쉽게 구워 먹기 좋은 두께와 정형된 부위로 굽기도 간편하고 맛과 신선도 모두 만점이었습니다. 정말 맛있고 신선한 고기를 원한다면 도드람 한돈 삼겹살 오백 그램, 목심 오백 그램, 반반팩 구이용을 추천해요. 이 제품에 대한 리뷰들을 종합해보니 고메 호주산 프리미엄 숄더랙은 맛과 식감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양고기의 부드러운 식감과 깊은 풍미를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손쉽게 요리할 수 있다고 해요. 냉동 상태에서도 신선한 맛을 유지하며 영양가도 풍부하다는 점이 좋아 보입니다. 양고기를 좋아하지 않던 사람들조차 매력을 느낀 제품으로 가정에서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